저는 22살 서울 사는 현우라고 합니다. 촬영을 몇 번 해봤는데 점점 촬영이 직업상으로 일들이 더 늘어나면서 값진 경험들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첫 번째 컨셉이 가장 마음에 들었는데 꽃을 어깨부터 목까지 붙이는 그런 것이 좋았다고 생각했어요. 그거는 <laughs> 제가 생각을 안 해봤는데 제가 8월 3일 탄생화를 봤을 때 저는 수박꽃이었습니다. <laughs> 모델 일 시작할 때 네, 감사합니다.